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 아주 오랜 옛날이었어요. 깊은 산골짜기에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답니다. 그 할아버지는 나무를 해서 내다 팔았지만 몹시 가난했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는 크고 둥그런 달을 보려고 마당에 나와 있었어요.
아이고, 그달 참 밝기도 하다.
네, 마당 뒤쪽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났답니다. 할아버지는 아랫마을에 사는 털보 영감인 줄 알고 방 안으로 들어가며 말했어요.
여보게, 심심한데 잘 왔네. 자, 우리 방으로 들어가서 얘기나 좀 함세. 좋은 생각입니다, 영감님.
그런데 세상에 방 안으로 들어서는 건 다름 아닌 도깨비가 아니겠어요?
아니, 넌 도깨비가 아니냐. 영감님, 놀라지 마세요. 저도 심심하던 차에 영감님하고 이야기나 나눌까 하고 왔답니다.
할아버지는 도깨비와 친구가 되기로 했어요. 외롭게 살던 할아버지는 도깨비 친구가 생겨서 몹시 기뻤어요.
도깨비 친구, 자네 때문에 이제 밤에도 심심하지가 않네 그려. 저도 이렇게 영감님이랑 이야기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자꾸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도깨비랑 놀면 도깨비를 닮는다더니 물에 비친 내 모습이 마치 도깨비 같구나.
할아버지는 도깨비 친구를 쫓아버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에도 도깨비는 할아버지를 찾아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이보게 도깨비 친구, 자네도 무서워하는 게 있나? 아이고, 그럼요, 영감님. 아이, 도깨비라고 무서운 게 없겠어요? 저는요, 짐승의 피가 제일 무서워요.
도깨비는 옆에 짐승 피라도 있는 것처럼 진저리를 쳤답니다. 이야기를 마친 도깨비는 할아버지에게 무엇이 제일 무섭냐고 물었어요. 할아버지는 돈이 제일 무섭다고 대답했답니다.
할아버지는 돈이 무서워요? 으, 그럼 그럼 그렇고 말고. 난 돈이란 소리만 들어도 무섭다네.
도깨비는 그 말을 정말로 믿었답니다. 다음 날 할아버지는 마을로 내려가 짐승의 피를 한 항아리 얻어왔어요. 그리고는 그 피를 마당에 뿌렸지요.
이걸 뿌리면 도깨비가 다시는 못 오겠지.
그날 밤 도깨비는 할아버지 집에 들어가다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마당에 누가 피를 뿌렸지? 영감님! 영감님!
도깨비는 허둥지둥 방으로 들어가다가 그만 항아리에 있는 피까지 쏟고 말았어요.
어, 으아!
도깨비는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쳤어요. 할아버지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놓이긴 했지만 친구를 잃어 섭섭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 도깨비는 돈자루를 한아름 들고 나타났어요.
영감님이 제일 싫어하는 돈이요. 어디 골탕 좀 먹어보시오.
도깨비는 방안 가득 돈을 쏟아붓고는 재빨리 사라졌어요.
어휴, <laughs> 도깨비 덕에 이렇게 부자가 됐네 그려. 아휴, 하지만 좋은 친구였는데.
할아버지는 도깨비가 가져다 준 돈으로 크고 훌륭한 집을 지었지만 늘 도깨비 친구를 그리워했답니다.